예능 프로에 출연한 박세리 선수에게 사회자가 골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골프가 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었습니다. 이때 그 대답에 두 가지로 답변했습니다. 첫 번째, 골프는 죽은 공을 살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만히 있는 공을 살려내어 목적까지 가게 하는 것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있다가, 그 말을 듣고 있다가 제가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들 죽은 자와 같은 인생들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보혈 흘려주셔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부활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무엇을 통해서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믿음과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말씀에 보니까 말씀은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 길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희망과 은혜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 붙잡고 어떤 상황이라도 할지라도 다시 한번 말씀 의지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의 성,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팔 장을 보면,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성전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모든 세팅은 끝났습니다. 외부적으로 건물이 지어졌고 내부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들어왔고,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팔 장 이십이 절부터 계속 이어서 나오는데 삼십삼 절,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백성을 향하여 축복합니다. 백성은 왕을 향하여 축복합니다. 그 내용이 팔 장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체 중에서 이 하나인, 신체 중 하나인 입을 가지고 제일 잘 쓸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찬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입을 가지고 사람에게는 축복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전을 짓고 기도 안 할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기도한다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팬데믹 시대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으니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가 있어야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가 있어야 능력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가 있어야 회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 팬데믹이 물러가고 일상의 삶이 가능한 빨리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복이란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회복의 비밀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깨어지고 깨트려지고 무너진 것이라도 다 회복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첫 번째, 회복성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회복됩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백 퍼센트 죄인입니다. 우리에게는 회복할 능력이 없습니다. 회복제가 없습니다. 치료제가 없습니다. 회복 불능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 말씀에서 가르쳐주는 것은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성전 되시는 주님 앞에 부르짖으면 회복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면 회복됩니다. 잃어버린 것도 다시 찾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상황이 사 차 대유행이다. 사 차 거리를 사 단계 거리 두 개를 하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상황만 보지 마시고 넘어졌다고 해서 절망한다는 것만, 절망만 보지 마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소망의 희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전쟁에 패했을 때, 비가 오지 않을 때, 전염병을 비롯한 기근이 있을 때, 이럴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기도하면 다 회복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전쟁에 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 돌아와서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면, 간구하면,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비가 오지 않을 때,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들의 죄에서 떠나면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보면 전염병을 비롯한 기근과 재앙, 질병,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든지 막론하고 기근, 경제 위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서 무너지고 깨어진 것, 뒤죽박죽 얽혀있는 것, 기도하면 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자가 제일 강한 자입니다.
어떻게 회복시켜 줄는지 몰라도 됩니다. 인간의 지혜로 풀렸을 때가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지혜로 풀어주시고 분명한 것은 건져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왔습니까? 무슨 재주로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벌어지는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보시고 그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사정을 보시고 헤아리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아멘.
두 번째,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삶의 인생이 넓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깊어지는 줄 믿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넓어진다는 것은 영적으로 깊어지고 넓어진다는 것은 기도하면 개방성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첫 번째는 회복이 있고 두 번째는 개방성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여러분 스케일이 달라집니다. 땅끝이 보입니다. 만방이 보입니다. 열방이 보입니다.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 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에게 그 좁은 지역인데도 이천 년 전에 무슨 비행기가 있습니까? 요사이 뭐 자동차가 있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신다. 땅 끝까지 함께 하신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이 뭡니까? 기도하면 넓어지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면 깊어지고, 기도하면 세상을 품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면 넓어지고, 기도 안 하면 좁아지는 거예요. 좁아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열왕기상 팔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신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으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주님께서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살펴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이방인이든지 만방이 모든 열방을 품고 기도하면 여기에 연약한 자, 아픈 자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회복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땅끝이 보입니다. 열방이 보입니다. 만민이 보입니다. 어려운 자가 보입니다. 환난당한 자가 보입니다. 시대를 움직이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까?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까? 큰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모든 것을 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기도하면 이루어집니다.
아멘.
기도하면 넓어지고 기도하면 개방성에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기도의 은혜성입니다. 오늘 오십 절 말씀 봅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람 앞에서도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오십 절 말씀 보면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시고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불쌍히 여김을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은 아무도 못 당합니다. 또 사람들로 하여금 불쌍히 여기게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사람을 통해서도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그 사람을 통해서 또 새로운 길들이 열려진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여러분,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데 헬라어로. 근데 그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고 다음 구절에 보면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병든 자가 나음을 받습니다. 디매오 아들 바디매오가 눈을 뜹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김을 주시면, 불쌍히 여김을, 불쌍히 여겨 주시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사이 저는 기도하는 제목이 바뀌었는데, 눈을 뜨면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몇 번 그럴 겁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맑은샘교회 사랑하는 성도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맑은샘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면 우리의 삶과 우리 인생길, 우리의 모든 일들 속에 그 길이 열리고 앞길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회복시켜 주십시오. 두 번째는 기도가 넓어지게 해주시고 개방성 있게 해주십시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니까 오십오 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축복 기도를 합니다. 오십오 절 보니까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그리고 육십육 절에 보면 왕이 축복할 뿐 아니라 백성들이 왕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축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축복해야 됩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축복하는 말이 수만 가지가 있는데 축복하는 말을 잘 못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축복하는 법을 솔로몬을 통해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네 가지로 축복합니다. 첫째, 평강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팔 장 오십육 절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태평이 뭡니까? 평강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평강은 샬롬입니다. 샬롬. 히브리 말로 샬롬입니다. 평강이란 제 기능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평강이 있어야 주님의 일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평강이 있어야 교회도 제 기능을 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여러분 삶 속에 평강이 있어야 여러분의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삶에 주의 평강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 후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는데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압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를 뽑고 이제 각 마을로 파송하며 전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도 가정으로 들어가거든 집 안에 들어가면 평안하기를 빌라, 평강이 임하기를 빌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집에 합, 그 평강 받을 복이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복이 너희에게 온다. 반사되어서 온다는 것입니다. 축복할 때 여러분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민수기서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은 제사장의 축도문입니다. 이십사 절에 너를 지키기를 원하며, 이십오 절에 너에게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마지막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축복을 배워야 되는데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기를 주님의 동행함, 임마누엘의 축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임마누엘의 축복을 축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소서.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옵소서. 항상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조상님 함께 계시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유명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인생 삶을 살아갈 때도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항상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축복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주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독일이 낳은 임마누엘 칸트, 세계적인 철학자지요. 이분이 여생의 삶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그 순간이 되었을 때, 그 다가왔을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임마누엘 칸트가 나는 일생 참 훌륭하고 좋은 책을 많이 읽었고 많은 것을 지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 속에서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오는 네 단어보다 내 마음을 더 고요하고 기쁘게 해준 말은 없었다는 겁니다. 그 네 단어가 뭐겠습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더 큰 기쁨이 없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칸트 이름이 앞에 뭐가 붙습니까? 임마누엘 칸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복음성가 중에 오 신실하신 주가 있습니다. 그 중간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 인생에 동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할 때 항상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항상 함께하는 은혜가 있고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축복을 하는데 마음이 주님께 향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팔 장 오십팔 절 우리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여러분의 심령이 주님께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복음성가 중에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 하긴 싫어요. 정말 여러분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솔로몬이 축복을 하는데 어떻게 축복하냐면 날마다 필요를 채우기를 원합니다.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주기도문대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달라고 기도하듯이, 다른 사람을 축복할 때, 여러분 인생의 삶을 축복할 때, 이웃을 축복할 때 이 가정에도 일용할 것을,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옵소서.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장 오십구 절 보십시오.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기를 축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할 수 있는 것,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것, 깨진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 기도하면 깊어지고 넓어지고 사람이 개방적인 믿음의 사람이 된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불쌍히 여김을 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 입술로 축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축복할 때 평강이 있기를 축복하십시오.
아멘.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십시오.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축복할 길을 바랍니다.
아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시오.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인생의 가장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